오늘 책은 뭘 리뷰해야 되지? 진짜 고민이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전선인간입니다. 일상의 고민을 반으로 딱 줄일 수 있을까요? 고민에 휘둘리지 않고 우리 삶을 주도적으로 타박타박타박 걸어가기 위한 첫걸음. 오늘 이 영상을 보시면 당신의 고민이 반으로 줄어듭니다. 제가 하는 얘기가 아닙니다. 바로 그 25년간 환자의 고민을 상담하고 고민의 무게를 함께 나눠온 신경정신과 전문의 하지현 박사의 고민이 고민입니다라는 도서에서 하는 이야기죠. 이 고민이 고민입니다라는 도서는 일상의 고민을 절반으로 줄이는 뇌과학과 심리학의 힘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도서입니다. 메인 텍스트가 굉장히 마음에 들어요. 정말이지 삶이 복잡할수록 고민은 심플해야 한다. 진짜 심플해야 하죠. 이 책은 총 5가지의 큰 파트로 나눠져 있어요. 어떤 파트로 나눠져 있냐면, 파트 1, 고민이 내 삶을 고단하게 한다. 파트 2, 고민을 방해하는 감정들. 파트 3, 우리 뇌는 고민을 싫어한다. 파트 4, 고민을 잘 풀기 위한 공식들. 파트 5, 고민을 잘하면 훨씬 살만해진다라는 큰 내용을 가지고 5가지 파트로 나눠져 있고요. 그리고 도서는 285페이지에 출판사는 인플루엔셜, 그리고 가격은 15,800원을 가지고 있는 도서입니다. 제가 읽어보니까 이 도서는 이 가격이 정말 합당합니다. 제가 뭐라고 이 책에 대해서 가격을 책정한다는 게 좀 우습긴 하지만 어쨌든 간에 그만큼 미리 스포일러를 말하자면 이 도서 그 정도 가격 충분히 받을 만큼 괜찮습니다. 자, 이 하지현교수는 25년간 환자의 고민을 함께 듣고 해결해 왔다고 해요. 그리고 이 고민에 대해서 분석을 해보니까 고민이 단순한 고민이 아니라 심리학적으로 그리고 뇌과학적으로 고민을 풀면 이 고민을 반으로 줄일 수 있다. 이렇게 내용을 하는 거죠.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 책을 받았을 때는 과연 이 책을 내가 리뷰할 수 있을까 이런 고민을 되게 많이 했어요. 왜냐면 뇌과학 그리고 심리학이잖아요. 와, 과연 덜 떨어진 전선인간, 정말 한낱 북튜버에 불과한 전선인간이 이 책을 리뷰할 수 있을까 고민을 되게 많이 했는데, 왜 하지현 교수님이 이 분야에서 굉장한 평가를 받는지 알 것 같아요. 뇌과학과 심리학인데 전선인간이 알아들을 수 있도록 쉬운 이야기로 설명을 많이 해뒀습니다. 그래서 읽으면서도 굉장히 쉬웠어요. 그리고 즐거웠습니다. 자, 이 책에 대해서 출판사가 저에게 보내준 홍보 내용을 한번 읽어보죠. 이 책은 뇌와 마음을 이해하는 것이 고민 해결의 시작이라는 내용을 담고 있다. 이렇게 보내주셨어요. 그리고 제가 이 내용을 읽다 보니까, 이 책의 내용을 쭉 읽다 보니까 좀 놀랐던 게 뭐였냐면, 우리 뇌와 마음이 생각보다 한계가 명확하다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알고 있기로는 뇌는 한계가 없다라고 생각을 하잖아요. 그래서 굉장히 유명한 천재들도 뇌를 2% 정도만 사용을 했다고 하니, 와, 정말 뇌는 무한하구나 이 생각을 했는데, 아니 천재도 2% 정도밖에 사용 못했으면 나는 0.0002% 사용하고 있는 건가? 아, 이것도 고민인데. 어쨌거나 저쨌거나 우리 뇌가 고민 자체를 싫어한다고 해요. 뇌는 손실과 고통, 배고픔을 피하려는 노력을 다른 무엇보다 우선시하고 그리고 효율성을 추구하는 경향성을 지닌다고 합니다. 더군다나 노력으로 뇌의 기능을 갑자기 막 뛰어나게 만들 수 없다고 하니까 우리 뇌를 좋게 하기 위해서 노력하지 말고 그냥 이렇게 즐겁게 지내요. 네. 그리고 이제 과부하가 걸린 뇌는 신기하게도 고민의 경중을 나눌 수도 없고 우선순위를 선별할 수도 없다고 해요. 그러니까 고민이 생겼어. 그러면 뇌가 굉장히 현명한 사람이라고 하더라도 뇌에서 고민을 나눌 수가 없다는 거죠. 와, 그럼 그냥 고민이 생겼을 때는 그냥 헐 하고 멍 때리는 게 가장 좋다는 얘기인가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 책의 주요적인 내용이, 두 번째 내용은 뭐냐면 고민을 하되 효율성 있게 고민을 하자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고민이 중요하고 어떤 고민이 덜 중요하고 이런 거를 좀 우리 스스로 노력을 해서 한번 나눠보자. 이렇게 하면서 그 효율성을 높이는 22가지 방법을 이 책에서는 제시를 해줍니다. 예를 들면 이런 거죠. 가령 삶에서 고민거리가 생길 만한 것들을 일단 루틴으로 다 만들어 놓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하철을 몇 시에 타지, 지하철에 몇 번 칸을 타지, 이런 것들을 미리 루틴으로, 아, 나는 7시 30분에 지하철 7호선에 3번 차량을 탈 거야, 3번 칸을 탈 거야, 이렇게 루틴으로 정해놓으면 이런 고민들은 할 필요가 없어진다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북튜버, 아, 어떤 책을 봐야지 이렇게 고민 고민할 때는 고민하지 말고 그냥 루틴적으로 전선인간을 구독하라는 얘기죠. 예. 그리고 이제 중요하지 않은 고민과 당장 해결하지 않아도 될 일은 미리 고민거리에서 삭제해라, 이런 내용들이 책 내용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사실 중요하지 않은 것들을 일일이 고민해봤자 그 의미가 없다는 거죠. 그리고 해결할 수 없는 고민을 굳이 할 필요 없다는 거예요. 어차피 해결할 수 없는 고민은 해결할 수 없으니까요. 자, 결국 무슨 내용이냐면 이 책을 쭉 읽다 보면 이 책은 고민을 어떻게 해결하는 방법 이런 것들을 말하진 않아요. 그냥 고민을 굉장히 심플하게 그냥 축소시켜서 말하는 법을 축소시켜서 만드는 그런 가이드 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여행을 갔어요. 해외여행 갔어. 모든 여행지를 다 둘러볼 수는 없잖아요. 근데 다 둘러보고 싶겠지, 물론. 그렇지만 다 둘러볼 수 없을 때, 그리고 그 여행지에 있는 모든 내용들을 다 할 수 없을 때 어떻게 하냐. 여행 가이드가 와가지고 마치 아주 얇게 그리고 넓게 그리고 간단하게 여행지 볼만한 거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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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해주는 것처럼 이 책도 결국에는 그 고민을 굉장히 압축을 해서 심플하게 그냥 압축할 수 있는 그 방법을 알려주는 거예요. 말하자면 뭐 우리 집안에 정리수납 자격자가 와가지고 집안에 이런 그 뭐 정리 정돈을 해주는 이런 내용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근데 제가 이 내용을 쭉 읽다 보니까 굉장히 인상 깊은 구절이 하나 있어가지고 이 구절만 한번 딱 읽어드리겠습니다. 자, 잉어를 한 마리 키운다고 생각해보세요. 이 잉어는 키우는 환경에 비례해서 몸집이 커지는 일본의 코이 잉어예요. 집에 작은 어항을 넣어두면 5cm에서 8cm 정도 크기만 자라고, 연못에 넣어두면 25cm가 자라고, 깊은 강에 방류하면 120cm가 자란다고요. 이게 뭐냐? 이 책에서 말하죠. 이게 바로 고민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마음속의 환경이 어떤지 간에 어떻게 만드는가에 따라서 고민이 커질 수 있고 고민이 작아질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결국 너무 고민 고민하지 말고 마음속의 환경을 좀 작게 만들고 고민을 넣어두면 고민을 굉장히 심플하게 작게 해결할 수 있다는 거죠. 자, 요약하자면 이 책은 고민을 잘하는 법, 그리고 고민을 줄이는 법을 과학적으로 그리고 의학적으로 재밌게 설명한 책입니다. 제가 이 책을 읽으면서 좋았던 점은 뭐냐면, 일단은 지적인 허영심을 좀 채울 수 있어요. 마치 내가 뇌과학을 좀 아는 것처럼 이렇게 얘기를 할 수도 있고, 그리고 심리학에 대해서 조금 아는 것처럼 이렇게 좀 얘기할 수도 있어요. 이거는 좀 우리가 책을 읽는 어떤 그 중요한 목적 중에 하나죠. 지적인 허영심을 좀 채우고 남한테 아는 척 젠 척 하는 거. 이거를 가능하게 해줘요. 그리고 또, 아! 맞다! 이렇게 하면 고민을 줄일 수 있겠다라는 공감도 이 책은 전달해줍니다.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지식도 얻고 공감도 얻고 재미도 있고 그런 좋은 책입니다. 양서입니다. 근데 이 책에서 제가 하나 딱 공감하지 못했던 거는 그 내용이에요. 가령 어머니와 혹은 배우자와 아침에 싸웠어요. 그리고 나서 그 회사에 가서 할 조그만 일들이 있어요. 그러면 이 책에서 말해요. 어차피 감정적인 내용은 우리가 컨트롤하기가 어려우니까 감정을 미뤄두고, 그리고 감정은 나중에 해결하고 일단 할 수 있는 고민들을 먼저 해결해라, 이렇게 말을 하죠. 근데 사실 솔직히 감정적인 부분을 해결할 수 있는 사람이면 고민거리 뭐 이렇게 어렵지도 않잖아요. 예. 그게 제가 약간 이 책에서 조금 공감을 하지 못했던 내용이었고요. 그리고 이 책을 읽고 고민이 딱 하나가 더 생겼습니다. 뭐냐? 아니, 고민을 해결하기 위해서 또 고민에 관련된 책까지 읽어야 하나요? 저는 진짜 이게 너무 아이러니했어요. 그래서 정말로 말씀을 드리자면 정말 미칠 것 같은 고민이 있는 분들은 그냥 이 책 읽지 마세요. 그냥 멍 때리는 게 훨씬 더 고민 해결에 도움이 될지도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그냥 그 고민이 어떻게 생기고 어떻게 심플하게 정리할 수 있고 그리고 고민을 어떻게 하면 좀 더 덜어낼 수 있을까라는 궁금증이 있는 분이라면 이 책 고민이 고민입니다. 한번 읽어보시길 전선인간이 추천합니다. 어쨌든 이 책은 지식과 심리와 고민에 대해서 과학적으로 접근해 볼 수 있는 좋은 도서니까요. 선택은 님의 몫이죠. 어쨌거나 저쨌거나 전선인간도 지금 고민이 있습니다. 사실 저는 왜 이렇게 구독자가 늘지 않을까요? 사실 이 고민을 해결하는 방법은 굉장히 간단합니다. 여러분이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시면 되는 거죠. 자, 그럼 전선인간은 내일 눈을 딱 뜨면 고민이 해결되어 있길 바라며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그럼 우리 다음에 다시 봐요.